하나님 감사합니다. 선교방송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몸과 마음을 바쳐 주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 마음이 주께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살아서 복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말씀의 가르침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 성경 말씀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왜 분별하지 못하겠느냐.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도 너희가 어찌 주여 주여 하면서도 나의 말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살았다 하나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예요? 죽은 믿음이에요. 믿음이라는 것은요, 행함과 함께 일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행함을 통해서 온전함을 이루게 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에베소 4장 13절에 하나님의 우리가 말씀을 아는 것과 또 예수님 믿는 것과 뭐가 돼야 된다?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기를 우리 예수님은 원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죠. 할렐루야. 그 예수님께서 이제는 신랑으로 오실 때가 됐습니다. 시대의 표적을 보니까 전염병이 난무하고 있죠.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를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도 말세지말이다, 세상의 끝자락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기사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뭐예요? 결실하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온전한 알곡이 됐을 때에 주님께서는 알곡을 데려오시는 것이지 가라지를 데려가는 게 아닙니다. 쭉정이를 데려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말씀대로 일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입맞아서 우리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돼요. 오늘 말씀도 예수를 믿을 때가 있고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그 눈으로 볼 때 가까이 오고 있어요. 신랑 되신 예수께서 오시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냥 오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도 말씀이시죠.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시록 1장 1절에도 예수님의 계시라 그랬죠. 그것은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어서 반드시 속히 될 일이에요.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이제 듣고 증거받아서 깨닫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 복의 기준은 뭡니까? 예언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마태복음 7장 24절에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뭐예요? 지혜로운 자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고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요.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이제 계시록 7장에서는 하늘에 네 바람이 불어서 땅과 바다를 각종 나무를 해롭게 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육적인 것을 들어 영적인 것이죠. 진짜 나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우리 주님이 급히 우리는 하수처럼 이사야 59장 20절부터 나옵니다. 이제 오십니다. 그냥 구원의 예수님만 오시는 게 아니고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선을 행하기 원한 자에게 악이 있다는 것처럼 선한 자가 있고 악한 자가 있는 거예요. 천국은 바다에 천국은 그물을 치고 바다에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좋은 고기만 있는 게 아니고 뭐가 있어요? 나쁜 고기가 있어요. 나쁜 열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물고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했다? 물고기로 비유했다. 사람을 곡식으로 비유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입니다. 우리는 뭐예요? 곡식이에요. 근데 좋은 곡식이 있고 뭐가 있습니까? 나쁜 곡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고기는 그릇에 담지만은 나쁜 고기는 뭐예요? 그냥 버려버리는 거예요. 아무리 등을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하러 갔다 할지라도 그 문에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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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에 간청하면서 그 문의 주인이신 예수님에게 간청하면서 열어달라고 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은 절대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러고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주님이 오실 때 알지 못하는 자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름다운 발이 돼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때가 중요한 거예요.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네가 분별할지 못하겠느냐. 그래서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끝이 좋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해야 돼요. 이 기사의 끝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또한 9절에 보니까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사옵나이까? 관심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신랑 되신 예수님 오시는데 맞이해야 되지 않습니까? 신랑을 맞이하러 나간다 할지라도 다 맞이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노아의 때 같고 롯 때 같기 때문에 주님 오실 때는 이런 때와 같다 하리라. 그러기 때문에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 아무리 밭에서 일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교회에서 내 심령을 깎고 내 심령을 어쨌든 버리고 모든 더러운 옷을 버리고 아무리 주여 주여 한다 할지라도 형식에 치우쳐서 사람의 계명으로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대로 아무리 밭에서 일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곡식을 간다 할지라도, 내가 알곡되기에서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뭐하라? 분별하라. 이해하라. 성경을 오해하는 자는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도다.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돼요. 예수님을 오해하면 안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오해한다 이거죠. 지금 여러분들 말씀 보세요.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강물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여러분들 세마포 옷을 준비해야 됩니다. 어린 양의 아내가 예비된다고 그랬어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여야 됩니다. 아름다운 옷을 입어야 돼요. 구원의 옷을 입어야 돼요. 은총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더러운 옷은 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더러운 옷은 벗기고 새 옷으로 갈아입히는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세마포 옷을 입어야 되고 강물 밑에 있어야 돼요? 위에 있어야 돼요? 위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상수가 있고 하수가 있는 거예요. 궁창 위에 물을 먹어야지 궁창 아래에 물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바닷물을 먹으면 안 됩니다. 각종 더러운 것이 모이는 그 영을 먹으면 안 되고 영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전해도 하나님 원하는 말씀, 때를 따라 일용할 양식, 마지막 때에 과연 지혜로운 자는 누구냐면 이제 계속 나오겠지만 이 기사의 끝이 어느 때까지일까 그랬어요. 우리가 이제 귀를 기울여야죠. 왜? 주님 만나야 되니까. 말씀대로 이루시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7절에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기까지는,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분명히 성도의 권세가 깨어집니다. 마지막 때 짐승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하고 때와 법을 변개합니다. 불법을 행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법의 비밀, 멸망의 아들이 나타날 때까지는 주님 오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턱대고 기다리는 거 위험할 수도 있는 거예요. 말씀의 조명을 받아야 됩니다. 왜? 분명히 기사의 끝이 어느 때까지일까? 이분들의 결국이 어떠하게 싸움나이까 하면서 결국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13장 8절 이하에 보니까 짐승들이 1260일 동안 그 권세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다니까요. 그래야지 멸망의 아들들이 나타나서 불법의 빌로 활동할 때 후 3년 반에 어떻게 해요? 우리 주님이 오셔서 그 입의 기운으로 저를 죽이고 사망의 세력을 멸하시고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거예요. 이걸 이루지 않고는 주님이 오실 수 없어요. 그래서 계시록 22장 10절에 보라 내가 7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주님이 오시기 때문에. 왜? 오늘 말씀은 예언의 말씀이에요. 왜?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거를 봉하고, 마지막 때에 관한 거지 다니엘 시대 말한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 하나님이 이걸 이루지 아니하시고 안 이루시고 오신다? 이건 이게 안 되는 거죠. 말씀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걸 안 이루고 그냥 오신다? 이거는 이게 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집니다. 지극히 높은 자 성도들이 깨어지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짐승하게. 물론 그 전에는 두 증인이라는 인물이 나타나서, 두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거죠. 예, 1260일 동안 예언하게 합니다. 알곡들을 거두기 위한 작업을 합니다. 원수를 멸하기 위한 작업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한때 두때 반때 멸망의 아들들, 멸망의 짐승들의 그 때가 왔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뭐요? 지는 거예요. 성도가 그 권세가 깨어진다니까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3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그러나 끝까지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예, 끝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기다려야 돼요. 언제까지? 성도의 권세가 깨어지기까지. 그렇게 되면 주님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를 신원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니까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하라. 악한 사람은 절대 깨닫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누가 깨닫는다? 바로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할렐루야. 예, 묵시의 말씀, 마지막 때 이룰 계시의 말씀, 하나님의 비밀이 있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그 예언의 말씀을 깨닫고 지키게 되면 이 모든 것을 알아서 준비할 수 있는 거예요. 기름이 준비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처음에 다니엘 12장 2절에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또 3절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을 것이다 그랬거든요. 왜 지혜 있는 자가 이런 축복을 받는가 보니까 바로 10절에 답이 있죠. 그죠? 지혜로운 자는 뭐하는 자다? 이 모든 것을 깨닫는 자다. 마지막 때까지 인봉되어 있던 것을 오늘날 지혜로운 자는 깨닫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신령한 지혜를 받길 바라겠습니다. 지혜와 총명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과 통하고 하나가 되어서 예배드려도 진짜 막힘이 없이 의문이 없이, 그죠? 이 깨닫지 못하면 의문에 있는 거예요. 예언의 말씀이 이게 인봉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22장 10절에 보니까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님은 때가 가깝다, 내가 속히 온다. 왜? 우리 예수님께서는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예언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 거죠. 멸망자를 심판하는 것도 주님이 하실 일입니다. 알곡을 거두는 것도 주님이 하시는 거고, 가라지를 거두는 것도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이 예언의 말씀 속에 깊이 깊이 보화처럼 숨겨져 있고 감추인 만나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처럼 그런 시대, 지금도 이 마귀는 음행의 포도주를 가지고 거짓된 복음을 가지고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보암직도 먹음직도 한 것처럼 그럴듯하게 빛나고 깨끗한 생활처럼 자기들이 입는 옷이 자기들이 먹는 말씀이 진짜 하나님 말씀이다 하면서 그렇게 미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모르게 되면 선악을 분별 못하는 거예요. 저것이 참 말씀인지 거짓 말씀인지 내 영혼을 탈취하는 건지 알지 못한다니까요. 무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예언의 말씀을 깨닫는 자가 지혜 있는 자입니다. 그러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예요. 등을 가지되 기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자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나야 됩니다. 땅의 티끌이 뭐예요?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뭐랬습니까? 내 자손을 땅의 티끌같이 많게 하겠다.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중에, 여러분 졸면 안 됩니다. 허리에 등불을 켜고 서 있어야 돼요. 마치 주인이 와서 신랑이 와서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려고 서서 기다리는 사람같이 해야 된다니까. 할렐루야. 계시록 3장 3절에도 너희가 일 깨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도적같이 임하겠다. 우리 신랑이 여러분에게 도적같이 임하면 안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빛의 자녀들에게는 도적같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어둠의 일을 벗고 영적인 어둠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말씀이 무지하면 그것도 어둠이에요. 예언의 말씀은 장래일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깨닫지 못하면은 영적으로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에요. 소경에서 벗어납시다. 말씀에 가난한 자가 됩시다. 의의 주로 목마른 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네, 구하고 두드려야 됩니다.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말씀으로 깨어나서, 그죠? 기름 준비하고 우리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래야죠. 나를 사랑한다면 내 계명을 지키라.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한 자다. 입술로 주여 주여 자는 자다. 그래서 그 미가 3장에서도 밤을 만나리니 그랬어요. 어두운 자는 자들은 뭐냐? 이상이 없는 자들이에요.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12장 37절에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복의 기준이 뭡니까?
깨어있는.
예, 깨어있지 않으면 복을 받지 못해요.
아멘.
그죠? 그냥 주는 게 아닙니다. 그죠? 깨어있는 것을 보면 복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또 마태복음 13장 36절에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이지 않도록 하라. 주의하라.
아멘.
깨어있으라. 지금은 알곡과 가라지를 추수하는 그런 추수 때입니다.
아멘.
그래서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둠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에게는 도적같이 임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깨닫는 일곱 날의 빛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빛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둠의 자녀는 절대 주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언의 말씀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예수님이 계시니까.
아멘.
예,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라. 예수님의 계시까지도 여러분들 깨달아서, 오늘 제가 본문 말씀은 다 설명은 제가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 한때, 두때, 반때 또 기다려서 1290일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언제까지?
아멘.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 뭐가 있으리라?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들 기다려야 됩니다.
아멘.
1290일, 1335일 이게 어떤 뜻인가? 그죠? 의문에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의문은 나를 살리는 게 아니고 내 영을 살리는 게 아니고 내 영을 죽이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말씀이잖아요, 이것은. 그죠?
아멘.
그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니까요. 그 어떤 사람은 내일 휴가가 될 수 있고 모레도 될 수 있다. 이거 위험한 거예요. 이 말씀대로 우리 예수님은 나타나십니다.
아멘.
기약이 이르면 분명히 그의 나타나심을 보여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재림을 준비합시다.
아멘.
이제 마지막 때에 지혜로운 자는 이렇게 깨닫는 자요, 또한 때를 따라 일용할 양식을 나눠줄 자, 그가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에요.
아멘.
그들은 썩는 양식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썩지 아니할 영생의 말씀. 그죠?
아멘.
그래서 마지막 때 주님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도록 길을 예비하고요, 첫째 벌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요, 마지막 때 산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기름을 준비할 수 있도록, 혼인의 집에 청함을 받게끔 할 수 있도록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수 있도록, 신부가 될 수 있도록 때를 따라 일용할 양식을 나눠줘야 된다니까요. 그러한 자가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인 줄 믿습니다. 계시록 2장 10절에서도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죽도록 충성해야 된다. 죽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세상에 마음을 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과 짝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건이라는 건 뭐냐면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두 마음을 가지고는 이제 주님 만날 수 없어요. 온전한 마음으로 이제 1290일을 지나서 1335일까지 인내해서 그때 오시는 우리 예수님을 맞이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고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마지막 때에 세상 끝에 관한 징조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이제 주님이 나타나기 전에는 징조가 있습니다. 시대의 표적이 있습니다. 멸망에 가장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원하는 그 피난처로 우리가 도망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나라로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축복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